어, 로또, 주식 이런 것 쪽으로다가도 어, 횡재, 찬스, 기회 이런 게 좀 주어질 수도 있다. 안녕하세요. 백궁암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사월 어, 총선도 있고 한식일도 있고 그죠? 음, 그래서 사월달은 우리 모두 건강에 신경 쓰면서 어, 행복한 한 주 한 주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천이십사 년 어, 우리 또 갑진년에 어떤 주제를 갖고 오셨나요? 피디님.
아, 이번에 이천이십사 년 토끼띠 월생별 운세에 대해서 알려주세요.
아우, 탄산. 월생. 토끼띠 월생?
네.
자, 먼저 토끼띠 월생. 토끼띠 분들 작년 운에 어, 복골복 많은 복들이 왔다 갔다 하시는 그런 운들을 맞이하셨을까요? 토끼띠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에 잠깐 잠깐 간단 간단 월별 일월생 갑진년 토끼 일월생에 들어서는 우리 토끼분들 어떨까요? 일단은 일월생 분들의 토끼분들은요, 올해는 전체적으로 어쨌든 간에 금전적으로 많이 치우치잖아요. 근데 이 일월생 토끼분들도요, 용의 기운에 금전적으로 이 토끼 하면은 내 재주하고 내 재갈이 있는데 을, 을묘, 을목, 을해, 우리 토끼분들이 굉장히 많이 휘둘려요. 그래서 어, 갑진이다 보니까요, 갑진년에는 이 기운으로 내가 자꾸 기어 올라간다라고 할 때 이 일월생 분들 어, 금전수로다가는 어, 올, 발 디딛고 올라가는 그런 기운이 좀 약해. 그러니까 금전으로 조금 손재가 많다라고 하죠. 쉽게 얘기하면 금전 현금의 기운이 좀 약하다. 그래서 너한테 빌려도 안 된다. 대출 어, 혹은 금전을 빌려도 안 되고 금전 사업자금이 좀 딸린다. 그래서 현금을 좀 유활하게 쓰고 어, 현금적으로 다 돈이 좀 막히니까 금전적으로 어, 좀 손해볼 수가 있으니까 금전의 융통을 잘 해야 된다. 그 일월 분들 조금 힘들 수가 있어. 어, 이월생 분들, 이분들은요, 음, 돈 냄새 좋습니다. 이분들은 이월이다 보니까요, 토끼띠의 이월생 구설수, 또 돈에 눈이 멀지 말아야 된다. 자, 황금에 눈독 들이지 마세요. 그래서 자린고비, 내가 앉은 자리에서 최선을 다해라. 단 내가 높은 곳에 올라가려다 보니까 어, 주변 사람들한테 이목이 띌 수가 있고 또 주변 사람들 눈치를 좀 볼 수가 있는데요. 이분들은 어쨌든 간에 입설, 행동, 그리고 주변 사람들한테 언행 조심, 어, 이런 거 조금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 왜냐하면 올해는 내 언행으로 인해서 주변 사람들한테 어, 미움을 살 수가 있다. 그래서 회사원들, 어, 그런 또 내가 뭔가 간직에 있는 분들 조금 입설구설 또 정초부터 해서 상반기로 좀 조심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삼월생 분들, 이분들은 뭔가가 내가 작년부터 운이 좀 바뀌시지 않았을까 해서 상반기 지나서 하반기에 시험운들이 좀 있고요. 자리를 좀 바꾸신 분들은 하반기 이러해서 좀 평가나 이런 게 좋고요. 관직 또 시험운이 있는 분들은 또 새로운 시험을 또 조-, 도전해봤으면 좋겠고, 사업운들이 있는 분들은 새롭게 확장 이런 거를 가을로 인해서 내년 운을 좀 곁들여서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사월생 분들, 이 사월생 분들은요, 초질간 한결같은 마음으로 간다라고는 가는데요. 이분들은 차라리 아니 하나만 못해요. 그러니까 돌다리도 좀 두들겨서 건넜으면 좋겠어. 왜냐하면 어, 내가 굉장히 고지식한 분들이 좀 많거든요. 이 고지식함 속에 어, 열길 물속을 못 알아볼 수가 있어서 관재라고 해요. 사람 속을 못 알아볼 수가 있고, 내가 이 고지식함 속에 넘어가 또 어, 발등을 찍힐 일이 있으니까 우리가 관재 좀 조심. 그리고 또 대포가 커가지고 에이 괜찮겠지 하다가 아니란 마음속에 또 이게 사람 때문에 놀릴 수가 있으니까 좀 조심했으면 좋겠고. 어? 그리고 자, 오월생이지? 그지? 오월생 분들, 이분들은 나도 모르게 깡총깡총 뛰다가 역마가 좀 발동할 수가 있거든요. 그런데 이분들의 역마는 어, 재수가 이게 없는 건 아니야. 다만 조심해야 되는 게 실물수. 실물수가 특히 올해는 좀 발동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도, 아, 이거 긁는 거 아니에요. 어, 실물수가 발동할 수 있다 보니까는 어, 나도 모르게 내 거를 어, 남의 가져간다. 이런 실물수가 좀 있다. 예, 조심하셨으면 좋겠고요. 그러나 횡재라고 하는 거는요, 어, 나도 모르게 남의, 내 걸 남이 가져가는 만큼, 어, 내가 나도 모르게 남의 걸 갖고 올 수도 있다라는 그런 기회나 찬스가 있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주식, 뭐 또, 어, 나도 모르게 내 일적인 거 외에, 어, 다른 거에 대한 기회, 찬스, 어, 로또, 주식, 요런 것 쪽으로다가도, 어, 횡재, 찬스, 기회, 요런 게 좀 주어질 수도 있다. 이렇게 볼 수도 있는 게 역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런 다음에 음력으로 유월생 분들, 이분들은, 어, 뭐 아니면 도가 돼요. 내가 노력한 만큼 이게 움직이, 움직이는 만큼 그게 돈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거든요. 그러나 이분들 비범한 만큼 머리가 좋은 만큼 조금 남한테 손해보는 그런 행동을 해, 함으로써 이분들이 욕심만큼 어, 손해를 본다. 이렇게도 좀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욕심을 조금 내려놓고 너무 잔머리를 안 굴렀으면 좋겠거든요. 그래서 내가 어, 뭘 먼저 해야 되는지 잔머리를 너무 굴지 말고 하던 대로, 어, 윤리대로. 왜냐면 하반기로 따질게요. 하반기로 따지면 십일월, 십이월 요때부터 어, 내가 하는 거에 자연스럽게 인맥과 인덕으로 주변 사람들로부터 덕이 들어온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어, 워낙에 재주가 비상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이 사람들은 가만히만 있어도 어, 올 하반기에 문서로 인한 복이 들어옵니다. 그러니까 천천히 가라. 이 소리가 나오네. 나는 모르게. 그래서 이분들은 좀 상의 좀 하세요. 유월생분들 올해 운이 좋은데 서두르다 보면은 괜히 나도 모르게 자존감 좀 떨어진다 이렇게 나오십니다. 그리고 칠월생 분들 있으실까요? 칠월생 분들 참 고통스러웠을 거야. 이분들 고통스러웠다가 그래도 내다보는 게 천리안이다라고 나오거든요. 몸수가 좀 안 좋아서 병원수도 있었던 분들이 그래도 모든 케어 끝에 그래도 내 열정이 있고 내 케어 끝에 다시 샘솟는다. 다시 운이 들어온다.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대인관계, 인과관계 그릇이 커지기 때문에 이분들한테는 기회가 주어진다. 남녀의 기회, 또 주변 사람들의 기회, 주변의 귀인의 기회. 어, 이분들은 새로운 거를 맞이하고 새로운 거를 사들여도 좋고 어, 창업의 기회, 무쇠 기회 이렇게 주어지네요. 자, 그런 다음 팔월생 보겠습니다. 나는 이 양반들 뭐가 중요하냐고 생각하냐면 이분들이 어, 고지식해. 그러니까 하던 것만 쭉쭉 하다 보니까 쉽게 가면은 장사하시던 분들 수금이 안 돼. 유도리가 있는데 융통성도 있는데 어 수금이 좀 약할 수가 있고, 그러니까 돈 빌려주면 안 들어온다 그러거든. 근데 급해 또 성격들이. 그래서 이분 조금 이분들은 내가 하던 패턴을 좀 바꿔. 장사하던 패턴을 바꾸든가 아니면 영업하던 패턴을 바꾸든가. 회사원분들은요 돈이 새나가지 않게끔 스스로들 돈 관리를 오래 좀 잘하셨으면 좋겠어. 왜냐면 남 좋은 일을 많이 시키는 그런 한 해가 좀 된다. 토끼띠의 팔월생 분들. 어, 구체적인 거에 내가 씀씀이가 어, 구체화적으로 돼. 어, 버는 수입은 요 정도인데 나가는 게 쓸데없이 많다. 그래서 그런 거에서 돈이 어, 시시비비 이렇게 나가는 게 중구난방해져서 참 이게 올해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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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하게 생겼다. 이렇게 나오거든요. 근데 나가는 건 또 잘 써. 이분들, 팔월생 분들. 왜냐면 이분들이 팔자에 돈이 있어. 돈이 있는데 올해가 그렇단 뜻이야. 그렇다 보니까 어, 피곤해. 내가 사람도 좀 덜 만나게 되고 안 만나야지 이러면서 사람을 좀 걸르게 되는 해. 사람을 좀 자르고 만날 사람만 만난다라고 해서 약간 좀 인격이 성숙해지는 해라 그럴까? 그런 애가 I'm sorry 된다라고 하거든요. 근데 자기 애들이 많아서 이분들은 자기 거에 대한 거를 굉장히 좀 이게 뭐라 그러지? 어, 투자를 많이 해. 그러다 보니까 그걸 뭐라 할 수도 없대. 그러다 보니까 아, 돈은 사람은 어, 요럴 때 쓰는구나 해서 돈에 대한 개념이 조금 바로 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서 나쁜 것 같진 않아. 그래, 그렇다까지만 내가 얘기할게. 그러다 보니까 올해 열심히 해도 참 돈이 주머니가 허전하다. 요거 조금 어불성설아 그래? I don't know. 어쨌든 anyway 구월달 생들 이분들 뭐 좋지도 나쁘지도 않지만 그래도 어 남자분들에 대해서 나 이 얘기는 해줄게. 내 거 새롭게 창업하시는 분들이 더러 있다. 어 그동안 그러니까 사십 대 분들이 만약에 어 구월생 분들 있잖아요. 이분들은 가게를 오픈하든가 뭐 새롭게 내 사업을 창간하든가, 왜냐면 이분들이 그릇이 커지고 마인드가 커졌다. 그래서 동료애가 생기든가 아니면 어, 리더십이 좀 생기고 먹을 복이 좀 열렸다. 그래서 올해 구월생들이 제일 좋네, 토끼띠. 아우, 구월생 분들 너무 좋다. 구월생 분들 축하드립니다. Congratulations. 특히 어, congratulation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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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술계통에 계신 분들 있을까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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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술계통에 계신 분들, 어, 또 장사 쪽에 계신 분들, 기, 기술 라인에 계셔서 어, 뭔가가 전문직에 계신 분들, 이야, 어, too much. 내 전문 쪽으로다가 내 거 이름 석자가 올라갈 수 있는 기회를 잡으세요. 돈이 된다. 돈이 여유가 돼서 어, 이름 석자 명함 판다 소리 나옵니다. 구월생 분들 자신감 가지세요. 남들은 안 좋다 안 좋다 해도 제가 볼 때는 올해 구월생 분들 좋습니다. 음, 좋아 좋아. 그래서 경영하는데 수단이라는 게 있든 없든 도전하십시오. 어, 내가 나 자신을 믿어야 돼. 근데 연생이 있으면, 월생이 있으면 생일도 좀 중요해. 그 생일자를 좀 따져가면서 어, 보셔야 되니까 상담 부탁드리고요. 내게 뭔가 전문적인 기술 갖고 계신 분들이 할 수 있다. 특히 금을 갖고 노는 분들 있잖아. 금, 증권, 뭐 예를 들어서 동전, 토큰, 뭐 금명, 또 뭐 전문직, 뭐 이런 예술 쪽, 뭐 이런 분들 상담하십시오. 자, 그런 다음에 시월생 이분들 자존심 하나로 버텨왔을까요? 아니면 무형 문화재들 있나요? 아니면 무형의 가르침에 있나요? 뭐 예를 들어 선생님들이 있으신 분들이거나 외국 타국어에서 뭔가 내 거에 대해서 사람들을 리더하는 사람들, 뭐 토목 쪽이나 이런 거에서, 아니면 개발업자들, 뭐 이런 분들, 여자분들, 뭐 또 보이지 않는 뭐 이런 걸 가르치는 분들, 뭐 피아노나 이런 거, 아니면은 의술, 의료계통 이런 분들, 어, 그래도 남들은 안 되는데 나는 된다. 뭐 이런 게 조금 있고요. 근데 이제 성가신 게 좀 들어오는 게 국세청, 관세청, 뭔가 내가 생각 안 했던 것들에 대한 귀차니즘이 조금 어, 들어올 수가 있어서 좀 꼼꼼하게 체크해라. 이분들이 굉장히 꼼꼼한 듯 하면서 열린 귀가 아니야. 그래서 나도 모르게 뭔가를 허술하게 하다 보니까 놓친 게 있다. 그런 게 이제 어 내가 하고 싶은 거에 너무 즐겁게 하다 보니까 문서를 놓칠 수가 있다. 그리고 또 사람 관계에 러브 러브 운이 들어오다 보니까 어 이게 조금 균형이 안 맞을 수가 있다. 이런 거. 어 그런 거에서 이사운이 있다. 요거까지 문서가 이사운, 이사하시면 좋다라고 나오거든요. 그러나 방위를 좀 잘 따지시고요. 집안에 문상이 좀 비친다. 문상이 비치면은 그런 거 좀 조심해라. 내가 이사 갈 때와 아닐 때와 문상 갈 때와 아닐 때가 하반기에 좀 나뉘어진다. 이거 있고요. 그런 다음에 십일월생 분들 우리가 합의가 된다고 하더라도요. 이분들 보면은요. 어 나도 모르게 꽁돈이라는 거는 들어온다라고 하는 거는요. 어 그동안에 내가 했던 거 쉽게 얘기하면은 어 내가 어떤 거에 대해서 회사를 다니던 분들은 그대로 그 자리에서 앉은 곳에서 이동하지 말고 다니시고요. 뭔가 새로운 거에 재테크를 하고 싶다. 뭐 예를 들어 청약을 들고 싶다. 청약. 이런 분들은 청약의 기회가 있고, 뭐 자동차를 구하고 싶다. 이런 분들은 자동차 구매, 이런 거에 대해서 당첨운, 뭐 이런 쪽으로다가 소소한 재미를 볼 수 있는 음, 그런 기회가 들어온다. 이런 게 조금 있네요. 상반기 말고 하반기에 투자운, 재구매운, 이런 게 좀 들어오는 게 어, 우리 십일월생 분들. 이런 분들이 어, 상반기 말고 하반기에 내 하던 본업 말고 다른 거에 대한 투자운 요런 게 좀 있습니다. 그러나 but, a bread but 투자운은 있는데 어, 너만 너의 거를 투자하는 게 아니라 내 거를 내가 내 일 빼고 다른 거에 투자하는 운이 들어온다 라고 했을 때 재미 보는 운이 들어온다. 이렇게 보입니다. 그런 걸로 재미 좀 보셨으면 좋겠고요. 근데 이분들은 점잖게 움직이는 거에 투자를 내는데 얼떨결에 하는 투자운이 어, 들어오는 분들이 아니에요. 이분들은 공부를 해서 어, 내가 소일거리로 갖고 가는 무언가의 투자도 정말 열심히 열과성을 다하시는 분들이거든요. 내 본업 플러스 알파로 공부를 해서 가지고 갈 때 재미를 본다. 이렇게 나와요. 그러니까 얼떨결에 해서 되는 분이 있고 또 공부를 해서 되는 분이 있어요. 그게 십일월생 분들. 그래서 거저먹기 참 힘들다. 이렇게 나오는데 그만큼 그것도 문서운이 있구나. 이렇게 나옵니다. 자, 어쨌든 간에 내 투자운을 갖고 있는 거는 확실한 십일월생 분들, 어, 투자에 재미 한번 붙여보십시오. 자, 십이월생 분들 어쨌든 간에 이 범의 기운이 강한 분들이 어, 우리 토끼의 분들이거든요. 그래서 어, 내 기운이 작은 듯 내 그릇은 어마어마하게 큰 분들이다라고 해서요. 전 이분들 상승 기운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상승이라는 거는요, 어, 내가 뭔가를 이루었을 때 이 그릇이 아직은 작은, 우리 아주 작은 병아리 같은 기운이 있다 해도 뭔가 단계별로 커져가는 기운을 갖고 있는 분들이기 때문에 이분들은 석삼년이라고 그래요. 어, 내가 아직 때가 안 됐어. 그러니까 내년에 뭔가 준비 과정을 밟고 석삼 내후년에, 그러니까 조금 대, 우리가 멀리 바라봤을 때 이분들은 남자를 구해서 결혼을 하실 분들은요, 어, 장거리 연애, 또 우리가 그러잖아요. 삼 년을 두고, 어, 나 회사를 다니면서, 어, 그때 연애를 삼 년 한 다음에 결혼해야지. 또 우리 연애를 할 때도 그런 식으로, 어, 내일 당장 결혼해야지 이게 아니고요. 또 회사를 두고도, 아, 나 삼 년 정도 이 회사를 가지고 가야지. 사업을 할 때도 이 삼 년 정도 이 가게를 갖고 가야지. 그래서 삼 년 정도를 바라봐라. 이 소리가 자꾸 나오거든요. 그럼 대박이 난다. 어, 왜냐하면 올해, 내년, 어, 이때 알차게 내 거를 뭔가 만들었을 때 비로소, 어, 결실이 이루어진다. 이런 식이 나오는 게 월생으로 따지면 섣달생 십이월생이거든요. 이분들이 왜냐하면 한 단계 뭔가 일어났기 때문에 다음 단계를 지금 가지고 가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또 된다 또 된다 이게 아닙니다. 이분들은 어, 한 단계 만들어 놓은 분들이에요. 분명히 그런 분들은 지금 당, 지금은 쉽게 얘기하면은 재충전의 시기 이런 식으로. 그래서 어, 점점 더 자기 발전을 위해서 쉬었다가 또 만들어가는데 그게 자기가 업그레이드가 되어 있는 사람들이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럴 때 자기의 건, 컨디션 개발 운동을 하면서 여가를 보내면서 또 하나는 어, 또 다른 내 자기 개발의 완성도를 넓혀가는 그 시기가 딱 도래했구나 이렇게 나오네요. 내 운영과 또 내 자아, 내 주변의 대인관계를 만족도를 한 단계 업그레이드 시켜서 찾아가는 그 시기구나 이렇게 나오는데, 하나 조심해야 될 거는 어, 이분들은요, 어, 주변의 가족관계로부터 본인들이 어, 조금은 어, 자만하지 말고 도태될 수가 있고요. 또 하나는 좀 분리가 되는 그런 시기가 좀 있는 것 같아요. 십이월생 분들은 그래도 괜찮다 이렇게 나오시거든요. 어, 굉장히 가족 중에 막내라면 어, 행여 또 가족 중에 장남 장녀라면 어, 내가 조금은 분리가 돼서 독립적인 형태를 띌 수 있는 그런 애다 이렇게 나오네요. 여하튼간에 토끼띠 여기까지 봤고요. 모든 토끼띠 분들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에 어쨌든 간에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사는 모든 토끼띠 분들 되셨으면 좋겠고요. 여기까지 백궁암의 백화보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